어머니 돌아가시면 보험금이 삼억이래.
큰아들 송기철의 목소리였다. 재민의 발걸음이 멈췄다. 자판기 뒤편 복도 구석. 그곳에서 아이들이 서 있었다. 기철과 딸 송혜진. 재민은 오늘도 새벽 다섯 시에 눈을 떴다. 병원 간이 침대에서 보내는 칠십 일째 아침이었다. 허리를 펴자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고 뼈마디마다 아침에 통증이 찾아왔다. 조금 멀리서 들려오는 규칙적인 기계음. 산소 마스크를 쓴 아내 박은숙. 그녀는 여전히 고왔다. 머리카락이 빠지고 얼굴이 수척해져도 그 아름다움은 사라지지 않았다. 쉰네 해를 함께 산 사람. 그의 인생 그 자체였다. 여보. 재민은 아내의 손을 가만히 잡았다. 차갑고 야윈 손. 한때는 따뜻한 밥을 지어주고 아이들을 어루만지고 힘든 날엔 그의 등을 두드려주던 손. 이제 그 손은 너무 가볍고 차가웠다.
재민 선생님, 오늘도 일찍 오셨네요.
간병인 김씨가 인사를 건넸다. 재민은 고개를 끄덕이고 세면대로 향했다. 거울 속에 얼굴이 낯설었다. 언젠가 강단에서 학생들에게 열정적으로 국어를 가르치던 교사의 모습은 사라지고 남은 것은 어깨가 구부러진 일흔여덟 살의 노인이었다. 흰 머리, 깊이 팬 주름, 그리고 무엇보다 텅 빈 눈빛.
선생님, 아침 식사는 하셨어요?
응, 김밥 하나 먹었어. 거짓말이었다. 목구멍으로 아무것도 넘어가지 않았다. 오전 회진이 끝난 뒤 주치의 이 박사가 조용히 말했다.
송 선생님, 상태가 많이 악화됐습니다. 가족분들과 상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말은 늘 같았다. 하지만 오늘따라 더 깊숙이 박혔다. 재민은 알고 있었다. 은숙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폐암 사기 말기. 항암 치료는 이미 의미가 없었다. 이제는 그저 통증을 줄이는 것만이 전부였다. 얼마나 남았습니까?
길어야 한 달입니다.
이 박사의 눈빛이 안타까웠다. 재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눈물은 이미 마른 지 오래였다. 이제 남은 것은 담담함 뿐이었다. 병실로 돌아와 은숙의 손을 잡고 앉았다. 그녀는 잠들어 있었다. 진통제 때문이었다. 여보, 미안해. 재민은 나지막이 중얼거렸다. 내가 더 잘 벌었어야 했는데. 좋은 병원, 좋은 치료. 다 해줬어야 했는데. 하지만 평생 교사로 살아온 그에게 큰 돈을 벌 기회는 없었다. 그저 성실하게 아껴가며 살았을 뿐이었다. 그래도 모았다. 조금씩 조금씩. 서울 변두리 작은 아파트 하나, 상가 한 칸, 그리고 예금. 합치면 십오억쯤 됐다. 평생을 모은 돈이었다. 점심 무렵 재민은 피곤한 몸을 깨우려고 믹스커피를 탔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컵을 들고 잠시 복도로 나왔다.
어머니 돌아가시면 보험금이 삼억이래.
큰아들 송기철의 목소리였다. 재민의 발걸음이 멈췄다. 자판기 뒤편 복도 구석. 그곳에서 아이들이 서 있었다. 기철과 딸 송혜진.
아버지 연세도 많으시니까 그 돈 우리가 관리해야지. 혹시라도 사기라도 당하시면 어쩌려고.
혜진의 목소리였다.
그치? 나중에 재산 분쟁 나면 더 복잡해져. 미리 정리하는 게 나아.
아파트랑 상가도 우리 명의로 넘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상속세도 생각해야지.
재민의 손에서 컵이 떨어졌다. 쨍그랑. 커피가 바닥에 튀었고 아이들의 대화가 뚝 멈췄다.
아, 아버지!
기철이 놀란 표정으로 돌아봤다. 혜진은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다.
언제부터 거기 계셨어요?
재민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그들을 바라보았다. 밤새워 공부를 봐주고 아플 땐 업고 병원에 뛰어가던 아이들이었다. 결혼할 땐 전세금을 보태줬고 손자 손녀가 생기면 용돈을 챙겼다.
그 모든 세월이 스쳐 지나갔다. 그런데 지금 그들의 눈에는 아버지가 아니라 돈을 가진 노인만 보였다.
커피 마시러 나온 거예요?
혜진이 다가오며 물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밝았지만 눈빛은 불안했다. 응. 재민은 짧게 대답하고 천천히 병실로 돌아갔다. 뒤에서 아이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그는 돌아보지 않았다. 그날 밤 은숙이 깨어났다.
여보,
응, 나 여기 있어. 재민은 아내의 손을 꼭 잡았다.
애들 왔다 갔어?
응, 낮에 왔다 갔어. 뭐라고 하던가? 재민은 잠시 망설였다. 하지만 거짓말을 할 수 없었다. 쉰네 해를 함께 산 사람 앞에서는 당신 보험금 얘기하더라고. 은숙의 눈에 슬픔이 스쳤다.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당신은 알고 있었어?
알지. 요즘 애들 눈빛 보면 나도 다 알아.
은숙은 가늘게 웃었다. 눈물이 고였다.
미안해, 여보. 내가 이렇게 오래 아프는 바람에.
무슨 소리야? 재민의 목소리가 떨렸다. 당신 잘못이 뭐가 있어? 애들이 변한 게 아니야. 세상이 너무 각박해진 거지. 돈 없으면 살 수 없는 세상이니까. 애들도 겁이 난 거야.
그래도,
재민은 말을 잇지 못했다. 은숙이 그의 손을 꼭 쥐었다.
여보, 이제 애들 말고 당신만 생각해요.
당신 인생 당신이 사세요. 그 말이 재민의 마음을 찔렀다. 아내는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다. 그리고 남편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알려주고 있었다. 고맙소, 은숙아.
뭐가 고마워. 나는 그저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날 밤 두 사람은 말없이 손을 잡고 앉아 있었다. 밖에서는 겨울바람이 불었다. 며칠 뒤 기철이 찾아왔다. 정장을 차려입고 공손한 말투로.
아버지, 저희가 걱정돼서요. 요즘 사기꾼들 많잖아요. 혹시라도 아버지께서 힘드실 때 누가 접근하면
그래서?
보험금이나 재산 같은 건 미리 저희 명의로 정리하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나중에 상속세도 생각하셔야 하고요.
재민은 아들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다. 그 안에 깃든 탐욕을 읽었다. 한때 시험 성적이 나빠 울던 그 얼굴과는 달랐다. 그건 내가 결정할 일이다. 재민은 낮게 말했다.
아버지, 왜 그러세요? 저희가 아버지를 속이려는 게 아니라.
알아. 내 마음 다 알아. 재민의 목소리에 힘이 실렸다. 그런데 말이다, 기철아. 내가 언제 너한테 돈 때문에 걱정을 끼쳐본 적이 있니?
그, 그건 아니지만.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 내가 걱정할 일 아니야. 기철은 더 이상 말하지 못하고 물러갔다. 며칠 뒤 혜진이 찾아왔다.
아버지, 엄마 치료비 때문에 집을 담보로 잡으시면 안 돼요. 나중에 문제 돼요.
그녀의 말 속에는 진심이 아닌 계산이 숨어 있었다. 집을 먼저 걱정하는 그 말에 재민의 마음이 무너졌다. 혜진아, 너 지금 뭐가 걱정이냐?
아버지 걱정이죠.
아니, 넌 집이 걱정이지. 엄마가 아니라. 혜진의 얼굴이 하얗게 굳었다.
아버지, 왜 그런 말씀을.
사실이잖니? 재민은 차갑게 말했다. 너희 둘 다 마찬가지야. 엄마가 돌아가시면 얼마가 남을지 그것만 생각하고 있잖아.
아버지.
혜진이 울음을 터뜨렸다. 하지만 재민은 돌아서지 않았다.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눈이 펑펑 내리던 날 박은숙은 세상을 떠났다. 재민은 그녀의 손을 잡고 있었다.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여보, 행복하게 살아요.
그것이 은숙의 마지막 말이었다. 재민은 울지 않았다. 눈물은 이미 다 말라버렸다. 그저 아내의 손을 놓지 않았다. 차가워져 가는 그 손을 한참 동안 붙들고 있었다. 장례식은 조용히 치러졌다. 아이들은 효자, 효녀인 척 분주히 움직였다. 하지만 재민은 그들의 속마음을 알고 있었다. 조문객들이 떠난 뒤 기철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버지, 보험금 처리는?
내가 알아서 한다. 재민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장례가 끝난 뒤 재민은 조용히 집을 나섰다. 서울역 근처 법률사무소를 찾아갔다.
어르신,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젊은 변호사가 물었다. 제가 가진 재산을 전부 기부할 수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본인 명의라면 가능합니다.
젊은 변호사의 말에 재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그는 더 이상 무력한 노인이 아니었다. 유언장도 작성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 모든 재산은 자식들이 아닌 사회에 환원하겠습니다. 변호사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재민은 자신의 재산을 정리했다. 서울의 아파트, 오래된 상가, 예금까지 모두 정리했다. 총 십오억 원. 평생 아껴 모은 돈이었다. 그 돈으로 그는 제주도행 비행기 표를 끊었다. 아내가 늘 가고 싶어 하던 곳, 이제 혼자라도 그 약속을 지키고 싶었다. 비행기가 이륙하자 창밖으로 서울이 멀어졌다. 그 순간 재민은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다. 제주의 바람은 따뜻했다. 재민은 작은 월세방을 얻어 살기 시작했다. 아침이면 바다를 보고, 낮에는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저녁에는 해안을 걸었다. 그는 오랜 세월 잊고 있던 자신을 되찾았다. 그러던 어느 날 티비 뉴스에 노년의 빈곤 이야기가 나왔다.
집세를 못 내 쫓겨나는 할머니. 자식들도 연락이 안 돼요.
그 말을 들으며 재민은 결심했다. 다음 날 그는 은빛 희망복지재단을 찾아갔다. 전 재산을 기부하고 싶습니다. 직원은 놀라 물었다.
가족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이건 내 인생이니까요. 기부를 마친 그는 홀가분했다. 아내가 그랬다면 분명 미소 지었을 것이다. 그날 밤 바다를 바라보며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은수가 이제 우리 둘 이름으로 좋은 일 했어. 그걸로 됐지? 며칠 뒤 아이들이 제주로 찾아왔다. 은행 계좌가 비어 있음을 알고 난 후였다.
아버지, 정말 전 재산을 기부하셨어요?
기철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래. 재민의 목소리는 잔잔했지만 단단했다. 너희가 사랑 대신 돈을 원했잖니?
아버지, 그게 아니라.
됐다. 나는 이제 너희 짐이 아니다. 재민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너희 인생은 너희가 살아라. 나도 내 인생을 살겠다. 아이들은 울었다. 하지만 재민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며칠 뒤 그는 손편지를 썼다. 기철아, 혜진아. 너희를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다. 하지만 아버지는 더 이상 돈 때문에 가족이 상처받는 걸 보고 싶지 않았다. 내가 남긴 건 돈이 아니라 마지막 가르침이다. 돈보다 중요한 건 사람의 마음이다. 그걸 잊지 마라. 사랑한다. 아버지가. 재민은 편지를 봉투에 넣고 우체통에 넣었다. 그리고 다시 바다를 향해 걸었다. 바람이 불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바람. 마치 은숙이 그의 등을 쓰다듬어 주는 것 같았다. 고맙소, 은숙아. 이제 편히 쉬어요. 재민은 그렇게 중얼거리며 바다를 바라보았다. 파도 소리가 그의 마음을 달래주었다. 마이너스 끝 마이너스.